안녕하세요. 교회 언니 소희입니다. 오늘은 흔히 들어볼 수 있지만 대표적으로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론에 들어가기 전 이 기도 응답에 대한 이야기부터 해볼게요. 이 기도 응답은 언제 될까요? 사실은요, 여러분이 기도를 하면 그 즉시 응답은 됩니다. 다니엘서 10장 11절에서 14절을 보시면요. 내게 이르되 큰 은총을 받은 사람 다니엘아, 내가 네게 이르는 바를 깨닫고 일어서라. 내가 네게 보내심을 받았느니라 하더라. 그가 내게 이 말을 한 후에 내가 떨며 일어서니 그가 내게 이르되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깨달으려 하여 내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네 말이 응답받았으므로 내가 네 말로 말미암아 왔느니라. 그런데 바사왕국의 군주가 21일 동안 나를 막았으므로 내가 거기 바사왕국의 왕들과 함께 머물러 있더니 가장 높은 군주 중 하나인 미가엘이 와서 나를 도와주므로 이제 내가 마지막 날에 내 백성이 당할 일을 내게 깨닫게 하러 왔노라. 이는 이 환상이 오랜 후의 일임이라 하더라. 아멘. 이 다니엘 10장 말씀처럼 여러분들의 기도는 즉시 응답이 되지만 악한 마귀로 인해 지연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바로 우리의 기도는 즉시 응답이 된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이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에 대한 믿음이 없으면 안타까운 결과들이 생겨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셨죠. 마가복음 11장 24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아멘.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셔야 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의 기도는 왜 이 3차원의 현실에 아무런 변화를 일으키지 못하는 걸까요? 그 첫 번째 유형입니다. 혹시 이렇게 기도하고 계시는 분들 계신가요? 대표적으로 하나님 이거 이거 해주시면 무엇 무엇 할게요 유형의 기도입니다. 예를 들면 하나님 결혼하게 해주시면 하나님 잘 섬길게요. 하나님 이 병을 낫게 해주시면 교회 갈게요. 하나님 돈 많이 벌게 해주시면 십일조 할게요. 이런 유형입니다. 한마디로 눈에 보이는 결과가 나오면 믿겠다는 자세로서 눈에 보이는 육신에 지나치게 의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것은 사실 믿음의 자세가 아닙니다. 이런 걸 불신이라고 합니다. 또 원하는 것을 얻어내기 위해 저 멀리 있는 신에게 구걸하고 거래하려 하는 종교의 형태에 해당합니다. 조건적이고 믿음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전혀 경험할 수 없습니다. 이런 기도는 불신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구한 것을 받을 수 없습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 말씀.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6절 말씀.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이 말씀처럼 믿음은 본래 바라는 것들의 실상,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입니다. 즉 원래 육신의 눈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가 믿으면 그 즉시 영적인 세계에서 먼저 생겨나고 그 다음에 이 3차원의 세계에 나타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마가복음 11장 24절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바로 받은 줄로 믿으셔야 그 다음에 이 땅에 나타납니다. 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기 때문에, 즉 여러분이 자꾸만 불신에 머물러 계시면 여러분들의 기도가 헛수고이기 때문에 이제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기도를 기쁘게 들으시고 이미 응답하셨음을 믿고 기뻐하시고 감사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두 번째 유형입니다. 하나님이 주실 것이 마음에 안 들까봐 불안한 유형인데요. 대표적으로 하나님의 선하심을 의심하는 유형입니다. 이게 스스로 의식하지 못할지 모르나 사실 마음에 자기 자신이 주인 자리에 앉아있는 상태입니다. 야고보서 1장 6절에서 8절 말씀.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마태복음 7장 9절에서 11절 말씀. 너희 중에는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로마서 8장 32절 말씀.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본인이 이 두 번째 유형에 해당된다 하시면 하나님께서 좋으신 아버지라는 것을 깨달아 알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하나님은 좋은 것으로 만족하게 하시는 분이고 우리가 구하는 것 이상으로 넘치게 채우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의 레벨은 원래 사람과 달라서 구한 것보다 훨씬 더 좋은 걸 주시는 분입니다. 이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의심하지 않고 믿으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시편 103편 5절 말씀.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시편 104편 28절 말씀. 주께서 주신즉 그들이 받으며 주께서 손을 펴신즉 그들이 좋은 것으로 만족하다가. 시편 107편 9절 말씀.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심이로다. 아멘. 잠언 29장 18절 말씀을 영어 킹제임스 성경 버전으로 보면 비전이 없으면 즉 계시, 깨달음이 없으면 백성이 망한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이 유형의 분들을 위해서 다음의 말씀으로 기도드립니다. 에베소서 3장 17에서 21절 말씀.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시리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세 번째 유형, 인내 부족형 또는 낙심 유형입니다. 기도했는데 안 이루어졌어요. 대체 언제 이루어지나요? 또 믿고 기도를 했는데 아무 일도 안 일어나요. 보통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안타깝지만 성급하거나 인내가 부족해서 혹은 낙심함으로써 받지 못하는 유형입니다. 또 다른 유형들에도 함께 속함으로써 뭔가 잘못된 기도를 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말씀을 바로 보겠습니다. 야고보서 1장 4절 말씀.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마태복음 13장 18에서 23절 말씀. 그런즉 씨 뿌리는 비유를 들으라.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누가복음 18장 1절에서 8절 말씀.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는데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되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주께서 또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저희가 앞서 살펴본 다니엘서 10장 말씀처럼 우리의 기도는 기도를 하는 그 즉시 하나님의 보좌에 상달이 되고요. 응답이 되지만 그에 따라 즉시 그 천사가 그 응답을 가지고 날아오는데 악한 마귀의 영향으로 가로막히고 지연이 될 수 있습니다. 이때 우리가 낙심으로 인해서 이 기도 파이프가 영원히 막혀버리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그것은 우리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절대 낙심하지 마시고 기도한 것이 눈앞에 나타나는 그때까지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아멘. 네 번째 유형입니다. 하나님에게 화가 나 있는 경우예요. 반항하는 사춘기 청소년들에게서 많이 보이는 그런 마음 상태와도 같습니다. 사춘기 청소년들이 세상에 대해 혼란과 불만이 많죠. 그런 것처럼 이 유형은 하나님에 대한 오해가 깊은 경우인데요. 소위 말해 하나님에게 삐져 있는 상태가 그 발단입니다. 이 유형도 마찬가지로 다른 유형과 얽혀 있는데요. 자기 생각과 방식을 고집해서 혹은 그에 따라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지 못해서 발생하는 상태입니다. 안타깝게도 하나님에게 삐져 있으면, 하나님을 오해하고 계시면 당연히 믿음으로 걸을 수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은영 박사님을 좋아하시는데 그분도 그러시더라고요. 부모를 믿지 못하고 미워하면 다른 사람들을 믿지 못하고 특히나 가장 가까운 사이인 연인이나 배우자를 믿지 못한다고 말이죠. 그래서 그 관계에서 문제가 생긴다고 하는데요. 제가 예수님 믿기 전에 그랬기 때문에 너무 공감이 가더라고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에게 화가 나 있으면 세상도 밉고 다 싫어서 심하게는 삶의 목적을 잃는 우울증에 빠지게 됩니다. 이처럼 하나님에게 화가 나 있으면 당연히 하나님의 은혜가 그 마음속에 거할 수가 없겠죠. 다시 말해 하나님의 좋으심이 여러분의 삶에 풀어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좋으심, 그분의 은혜는 생수와 같아서 넘치게 공급이 되는데 여러분의 기도 파이프가 막혀 있는 거죠. 수도꼭지를 열어야 되는데 잠겨 있는 상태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유형에서의 해결은 첫 번째로 감사입니다. 감사가 바로 기도의 올바른 기본 자세입니다. 제가 자주 감사는 수신 모드, 즉 받는 모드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우리가 TPO, 즉 시간, 장소, 경우에 따라서 스마트폰을 진동 모드, 비행기 모드, 일반 모드 등으로 변경을 하듯 우리가 하나님의 좋으심, 그분의 은혜에 맞는 감사 모드로 변경을 해야 그분의 좋으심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하실 때는 이렇게 기도하세요. 빌립보서 4장 6절 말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멘. 이렇게 감사하시면 됩니다. 하나님께 화가 났을 때 또 다른 중요한 해결은 바로 진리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에 대한 오해를 푸시는 겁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 즉 화해를 하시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성경 전반에 걸쳐 가득히 적혀 있지만 여러분이 정말 말씀이 그러한가 하는 자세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는 관심을 전혀 가지지 않는다면 깨달을 수 없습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청종하려는 의지는 갖고 있으셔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분의 말씀을 그저 지식으로만 배우지 마시고 혹은 종교활동 정도로 여기지 마시고 여러분의 삶에서 직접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다섯 번째 유형입니다. 자기의 열심으로 얻어내려 하는 유형입니다. 오랫동안 기도하고 금식하고 유명한 데로 가서 기도도 받고 등등 별짓을 다 했는데 안 이루어졌어요. 보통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경우에도 역시나 다른 유형들과 결합이 되었을 가능성이 크지만 결국 이 유형도 불신에 속합니다. 그 결과를 만들어내기 위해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한 믿음보다는 본인의 종교적 열심 혹은 세상적 열심 등 무슨 방법을 써서든지 열심히 얻으려 했을 겁니다. 즉 자신의 열심으로 하나님을 감동하기 위해서 원하는 결과를 얻어내려 하는 종교의 유형에 속합니다. 안타깝지만 오히려 본인의 열심이 불신을 만든 케이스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4장 1절에서 11절 말씀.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그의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있을지라도 너희 중에는 혹 이르지 못할 자가 있을까 함이라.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들은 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이미 믿는 우리들은 저 안식에 들어가는도다. 그가 말씀하신 바와 같으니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였으나 세상을 창조할 때부터 그 일이 이루어졌느니라. 제7일에 관하여는 어딘가에 이렇게 일렀으되 하나님은 제7일에 그의 모든 일을 쉬셨다 하였으며 또다시 거기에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면 거기에 들어갈 자들이 남아있거니와 복음 전함을 먼저 받은 자들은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들어가지 못하였으므로 오랜 후에 다윗의 글에 다시 어느 날을 정하여 오늘이라고 미리 이같이 일렀으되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하였나니 만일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안식을 주었더라면 그 후에 다른 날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리라. 그런즉 안식할 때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남아있도다. 이미 그의 안식에 들어간 자는 하나님이 자기의 일을 쉬심과 같이 그도 자기의 일을 쉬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이는 누구든지 저 순종하지 아니하는 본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본래 인간의 종교성이 아직도 육신에 내재되어 있어서 뭐든 열심히 해서 얻어내는 게 우리에게는 익숙하게 느껴집니다. 그러나 성경은 믿는 우리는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써야 한다고 말하고 있죠. 그 말은 곧 우리가 우리 본성인 종교성을 거슬러 적극적으로 우리의 힘을 빼야 한다는 말입니다. 정말 믿음이 필요하죠. 원하는 결과를 위해 기도를 할 때에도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성적을 받는 것처럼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는 안타깝게도 우리의 노동으로 결과를 얻어내려 하는 율법적인 사고입니다. 또 지나치게 열심을 내면 하나님이 감동하셔서 나를 특별히 더 불쌍히 여기셔서 빨리 그 결과를 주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기도 하죠. 이것은 하나님을 감동시켜서 결과를 얻어내려는 종교적인 생각이며 놀랍게도 예수님이 이미 하신 일을 헛되게 만드는 태도입니다. Antichrist, 즉 반그리스도적인 생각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21절 말씀을 보실게요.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아멘. 이 말씀의 근거에서 율법적인 생각과 태도를 버리시고 새 언약 아래, 즉 은혜 안에서 믿음으로 쉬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받을 만한 자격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만한 자격이 있어서 기도 응답을 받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거저 받는 겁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복음을 아는 지식 가운데서 안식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물론 우리 교회 안에 여러 가지 전통과 문화가 있죠. 기도 응답을 받기 위해 매일 예배당에 출석해 예배를 드려야 한다느니, 금식 기도를 얼마나 해야 한다느니, 어린 양의 피를 바르는 기도를 계속 해야 한다느니, 매번 대적 기도를 해야 한다느니, 부르짖는 기도를 해야 한다느니, 정결하게 하기 위해 계속해서 통성으로 무릎을 꿇고 회개를 해야 한다느니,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 마가복음 7장 13절에서 하신 말씀처럼 우리가 사람의 전통, 즉 율법으로 하나님의 말씀, 곧 그분의 은혜, 복음을 폐하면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겠습니다. 그러니 사람들의 의견보다 말씀이 무슨 말씀을 하고 있는지를 살펴보셨으면 합니다. 갈라디아서 5장 1절에서 4절 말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보라, 나 바울은 너희에게 말하노니 너희가 만일 할례를 받으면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아무 유익이 없으리라.
내가 할례를 받는 각 사람에게 다시 증언하노니 그는 율법 전체를 행할 의무를 가진 자라. 율법 안에서 의롭다함을 얻으려 하는 너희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로다. 마가복음 7장 13절 말씀. 너희가 전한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며 또 이 같은 일을 많이 행하느니라 하시고. 아멘. 많은 분들이 한 가지 유형만이 아니라 여러 다른 유형들에도 함께 해당되는 복합적인 유형일 겁니다. 불신으로 인한 도미노 현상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이에요. 감기라는 바이러스는 눈에 안 보이지만 그 증상으로 감기에 걸렸다는 것을 알듯이 불신도 눈에 안 보이지만 여러 증상으로 나타납니다. 바로 여러분의 불신의 반응이죠. 오늘은 진단을 목적으로 한 영상이긴 하지만 정죄감을 받는 분들이 없으시길 기도하면서 마무리합니다. 이제는 그 불신, 율법과 종교에서 돌이키셔서 믿음 가운데 온전히 평안으로 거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소희감성은 여러분이 믿음으로 기도하시는 것들을 이 땅에서도 누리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리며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